멈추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멈춰봅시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가 멈췄다가 멈췄다가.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는 거죠. 멈췄다가 멈췄다가 친다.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가 잠깐 멈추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춥시다. 여러분들도 이제 백스윙을 하면 멈춰야 한답니다. 잠깐 멈춰야 되는 거죠. 올바른 백스윙은 멈추는 겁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잠깐 멈추는 거죠. 반드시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백스윙을 하면 잠깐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 top에서 반드시 멈춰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길 바랍니다. 멈추시오. 멈춰야 한답니다. 올바른 백스윙은 백스윙 top에서 잠깐 멈추는 거예요. 멈춥시다. 잠깐 멈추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거죠. 여러분들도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백스윙을 하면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멈춰주는 겁니다. 잠깐 멈추는 거죠. 올바른 백스윙은 멈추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추시길 바랍니다. 멈추시오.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췄다가 잠깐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아주 잠깐 멈췄다가 잠깐 멈춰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이제 백스윙을 하면 멈춥시다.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춰야 하는 겁니다. 멈추시오. 반드시 멈췄다가 친다. 올바른 백스윙은 멈춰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이 훌륭해야 되는 거죠. 안정감 있는 백스윙을 위해서는 우린 멈춰야 되는 겁니다. 잠깐 멈추는 거죠. 멈췄다. 훌륭한 백스윙은 멈추는 겁니다. 반복된 일관성 있는 백스윙은 멈춰야 되는 거예요. 멈췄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추시오. <clears throat> 백스윙을 하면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멈췄다가. 여러분들도 이제 멈춥시다. 훌륭한 백스윙은 멈추는 겁니다. 일관된 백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멈춰야 되는 거죠. 멈췄다가 치는 겁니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멈췄다. 잠깐 멈춰주는 거죠. 백스윙 탑에서 잠깐 멈췄다. 잠깐 멈춰주는 겁니다. 멈춥시다. 여러분들도 이제 반드시 백스윙을 하면 멈추도록 합시다. 멈추시오. 반드시 멈춰야 합니다. 멈추시오.